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번 컨텐츠 망했다.
네.
오! 아, 맞추는 줄 알았어. 어!
세 개씩 할까?
예.
세 개씩 해도 되죠?
세 개씩 하지, 세 개씩, 세 개씩.
네.
세 개씩.
어.
오케이, 오케이. 도전!
<laughs>
그래.
지금 발 시렵고 막 콧물 나와 지금 죽겠어.
여러분, 축구와 야구의 대결. 지난 화에서는 형컴, 최고의 파워키커죠. 명환 형님이 속도로 축구를 묵사발을 냈습니다.
누가 최고의 파워키커라고?
아, 김형범 선수. <laughs>
있잖아.
아, 영민이었어?
내가 없었잖아.
아, 형님 안 계셨죠? 네, 근데 형범이가 졌습니다.
형범이는 내가 태어나기 전에도 안 나온 애들이야. 내가 태어나지도 않은 애야.
아, 그냥 나이가 어린 거 아닌가요?
당연히 내가 파워가 더 셀 수밖에 없지.
아, 네네.
<laughs> 자존심 있지, 축구가.
근데 축구가 파워 대결에서는 졌고요. 오늘 대결은 정확도입니다. 먼 거리에서 아주 작은 타겟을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 형님 자신 있으십니까?
자신은 항상 있지.
아하. 형님 그래도 손으로 던지는 게 뭔가 정확도 측면에서도 조금 더 유리할 것 같은데 오늘 자신 있으세요?
야, 아그들 좀 그만 보내라 그래.
아. <laughs>
김병지 오라 그래. 무슨 자꾸 아그들만 보내가지고.
아, 병 형님 진짜 나서야 된다. 아, 오늘 만약에 혹시라도 영민 형님까지 패배를 하시게 된다면 축구가 2연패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병지 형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작은 물체를 맞출 것이냐, 바로 제 주머니에 있는데요. 이거 아니고요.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설날 특집 이겁니다.
아, 밤.
이거 근데 한 30m만 떨어져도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다.
아, 진짜요?
50m, 70m 가능해.
아, <laughs> 형님 막 던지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하다가 안 되면 뭐 접는 거고.
<laughs>
그래.
지금 발 시렵고 막 콧물 나와 지금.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승리를 하셔야 오늘 승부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저희가 한 25m 거리부터 시작을 해도 될까요?
아, 그럼 좋지.
아, 근데 25m에서 이게 여기서 저 카메라가 나중에 각도를 잡을 거지만 거의 안 보이거든요, 지금. 괜찮나요?
보여.
아, <laughs> 명환이 괜찮나요?
괜찮은데 축구는 보니까 대충 하는 것 같아.
예.
저번에 졌는데도 와가지고 야, 안 되면 가지.
아.
야, 이런 얘기 나도 하겠다, 야. 어? 한 5개 던지다 안 되면 가야지.
<laughs> 아, 네. 형님 한 5개 던지면은 몇 개 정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다 맞추지.
아, 다 맞추신다고요? 아, 역시 뭐, 스포츠는, 간지, 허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느낌은.
지금 뭐, 거두절미 바로 실력 대결로 들어가시죠. 자, 지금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데 저걸 맞추는 게 가능할까요?
지금 새벽이야, 밤이야, 지금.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차 시도, 현영민.
잘 보이지도 않는 밤을 맞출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이거는 그냥 인스텝으로 가볍게 차면 되잖아. 거봐, 끝났잖아.
아, 근데 방향은 정확했어요. 일단 방향은 정확했어요. <laughs> 또 맞추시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처음에 맞추면 안 되지.
자, 일부러 한 번에 안 맞추신 건가요?
그럼, 저 형님도 계시는데.
네네. 아, <laughs> 자, 명화 형님.
형 해도 될까?
네.
형 해도 될까?
아, 하세요, 하세요.
형님, 처음부터 맞추셔도 됩니다.
아, 그래.
네네, 처음부터 맞추셔도 됩니다.
끝내야지.
네네. 오! 아, 맞추는 줄 알았어! 아, 깜짝이야!
내가 거리를 맞추시면 한다.
아. 근데 형님, 일부러 좀 더 뒤로 물으셨어요.
일부러 좀 더 거리 감각이 너무 가까우면 또 좀 재미없는 것 같아.
예. 와. 오, 설마, 설마! 아, 지금 방향은 거의 다 얼추 비슷하게 가네요.
바람이 없어.
아, 예, 예.
야,
축구공이 바람이 좀 없습니다.
근데 형은 3, 세 번만 얘기했잖아.
아, 예.
형컴도 그렇고 축구는 왜 이렇게 핑계를 많이 대냐? 뭐, 어?
아, 예. 오늘 혀가 기네요.
왜 이렇게 도구 탓을 해?
네네.
어?
자, 도전!
자,
도전?
지금 야구 순서 아니에요?
예, 야구 순서입니다.
야, 너 긴장했구나.
명화 형님 순서. 자, 명화 형님이 1차 시도 때 바로 맞추실 뻔 했는데, 네. 자, 2차 시도. 아, 네. 살짝 빠졌네요.
더 이상 안 됩니다, 형님.
더 이상 안 됩니다.
거기 딱 해서 지금 밥이 흔들리잖아.
아.
두 번 했지?
<laughs> 예.
아,
<laughs> 추워가지고 지금 어깨가 안 풀리셨어.
나도 발가락 아파 볼 한 번 찰 때마다.
<laughs> 추워가지고.
야, 발 발등인 줄. 계속 조금씩 뒤로 갈게, 나는. 조금씩.
아, 오히려요?
오히려.
근데 오히려 멀리 갈수록 정확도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네네.
한번 해보자.
근데 손으로 하니까
어?
예.
축구는 머리에서 제일 떨어진 발로 하잖아.
아.
근데 이게 손은 제일 가까운 데 있어서 컨트롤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이 컨텐츠가 안 끝날 것 같은 게 형이 강속구 투수였지 제구력이 있는 투수는 아니었거든.
<laughs> 예. 예. 아, 가시죠. 아.
볼이 안.
가까이 가시는 거 어때요?
가까이 가.
예. 가까이 가시는 거 어때요?
멀리 간다고 좋아지는 게 없어.
<laughs> 자, 다시 20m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멀리 간 거야?
20m 지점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면 되잖아.
아, 난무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혓바닥 대결이 난무하고 있는 과정에서 누가 먼저 맞출 것인가? 자, 뭐, 알아서 편집해 주시고요. 두 분 계속 뭐, 던져 주거니 받거니.
저희가 방송상으로는 10번 차는 것처럼 나갈 거예요, 아마. 저희 지금 3시간째 하고 있는데.
힘드네요. 이거 안 되겠는데요. 그냥 축구, 야구 대결 이거 보고 그냥 둘 다 패배, 뭐, 이럴 것 같아요.
세 개씩 할까?
예.
세 개씩 해도 되죠?
세 개씩 하자. 세 개씩, 세 개씩.
네.
3개씩, 3개씩 좋다.
오케이, 오케이. 도전!
<laughs>
아, 좋아!
나이스!
아.
내가 야구
집에 좀 가면 안 돼요?
어? 형도 끝내고 싶어.
자, 3시간 동안 했는데 저희는 실패했습니다.
지금 눈발 날리잖아, 눈발. 어? 에?
가겠습니다.
자.
일단 몇 번만 더, 몇 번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이 내린다. 지금 눈이 내려.
3개씩 도전.
아, 세개씩.
아하! 봐.
아.
아.
도전 안 돼. 끝내는데. <laughs> 끝내는데. 그래서 웃겨.
그래, 다음에 불러.
지금 발 시렵고 막 콧물 나와 지금 죽겠어.
아, 그리고 이게 오늘 뭐 핑계 아닌 핑계라면, 아, 손이 굳으니까 너 발 아프지?
네. 아, 지금 발가락 아프지.
야구는 봐봐, 손이 이제 굳으니까 이 감각이.
솔직히 지금 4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 김병지 나오라고 그래. 어디 갔어?
날씨 따뜻할 때 오늘 진짜 엄청 춥더라고.
어?
지금 봐봐, 횡이 아무도 없어. 무슨 몰래 카메라야.
<laughs> 나이트 들어왔어, 나이트 지금.
아, 추워.
어?
그럴까요?
그리고 이게 지금 맞춰도 그렇게 재미가 있을 것 같진 않아. 아, 진짜로. 아니, 내가 하기 싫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근데 이게 어려운 도전을 해내는 게 주가 아니라 야구랑 대결을 해서 누가 빨리 성공하느냐, 요게 주라서 뭐 이대로 하면은 그냥 무승부죠.
그럼 무승부야 오늘?
밤을 계속 할지 아니면 포기를.
밤으로 몇 번 하면, 밤 어딨어?
너 왜 밤 뛴 거 뛰어갔네.
밤 누구 가져갔네. 쟤 화나가지고 갔네.
야, 밤 봐봐.
쟤 갔어. 갔어요.
야, 밤 어디 갔어?
밤 가지고 갔어.
어? 어? 야,
아니, 약간 이러더니 그냥 가던데? 도저히 못해.
내가 볼 때 제가 화가 났네. 어?
갔어.
아,
나 따뜻하시면 다시 하시죠. <laughs> 나도 너무.
야, 날 따다니 다시. 지금 죽겠어. 그러니까 33번으로 해야 되니까 설 세고 한번 만나자.
그럼 이 컨텐츠는 이것대로 나가는 거야? 아니면 그때 그거를 다시 모였습니다 이러고 붙여서 나가는 거야?
아니,
그쵸. 그때 다시
이건, 아니,
야, 밤을 뛰어간 걸로 끝난 거잖아, 일단 1부는.
실패했다고 다시 모이자고 해.
이건 이거대로 나가고.
아, 이거 이거대로 나간다고? 구독자 팬분들 좀 화내실 것 같은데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아니, 누가 밤 뛰어갔잖아.
이거는,
아, 저희가 미션을 많이 안 해봤잖아요.
이거 뭔데?
시행착오.
이건 못 내고,
시행착오.
아, 폭망 컨텐츠!
우리가 붙여가지고,
폭망 컨텐츠로.
아, 썸네일을 폭망으로 해가지고.
붙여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안 될 줄 몰랐어요.
그거 괜찮아.
이거 지금 인터뷰 해볼게.
네.
사실 지금 4시간째 하고 있는데, 솔직히 추워가지고 더 이상은 진행을 못 하겠더라고, 나도.
있었어가지고.
<laughs> 날 따뜻할 때 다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이런 게 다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다행히 뭐 실패하면은 뭐 소아암 환자에게 뭐 돈을 못 전달하고 그런 거 전혀 없잖아요.
없어요.
전혀 없잖아요. 그냥 집에 가서 따뜻하게 사우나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정말 사우나 지금 추워가지고
<laughs> 지금 눈이 오기 시작했고요. 중요한 거는 저희 촬영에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누가 밤을 뛰어갔어요. <laughs> 누군지 모르겠는데 밤을 뛰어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다음을 기약해야 되지 않나. 꽁병지티비 첫 번째 폭망 컨텐츠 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설만 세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설 지난 다음에 제대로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입이 얼었어.
그리고요, 예, 설 지나서 정말 열심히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입이 얼어서.
네. 구차한 변명 감사합니다.
가시죠.
네.
그리고 진정한 노력도 감사합니다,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이번 콘텐츠 망했다.
네. 어우, 추워요.
<laughs> 망했다.
자, 갑시다, 이제. 춥다.
가자.
어우, 추워, 추워.
가시죠. 아, 춥다.
어.